안녕하세요. 반짝이는 하루의 다다입니다. 여러분, 코스트코 가시면 식품만 가득 담으시나요? 저는 생활용품 섹션도 꼭 들러서 퀄리티 좋은 대용량 제품도 알뜰하게 꼭 카트에 담는데요. 오늘은 수많은 코스트코의 생활용품들 중에서 제 잇몸과 치아 건강에 찐 효과를 본 구강청결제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그리고요, 이번에 브랜드에서 이렇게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들을 준비해 주셨거든요. 그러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. 여러분, 평소에 구강관리 잘하고 계신가요? 전 잇몸이 약해서요, 조금만 피곤해도 피도 정말 잘 나고요. 어렸을 적부터 충치가 많아서 치과에 엄청 많이 다녔었어요. 그래서 평소에 구강관리의 중요성을 정말 잘 알고 있고, 또 구강관리 제품도 관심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오늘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은 리스테린 내추럴 그린티 마일드인데요. 이 리스테린은 세계 판매 일 위의 구강청결제이자 백삼십 년 전통의 미국 최초 판매가 시작된 구강청결제 브랜드예요. 리스테린은 삼십오 년의 기간이 넘는 임상실험 연구 자료들도 보유하고 있고요. 전 세계에서 가장 광범위한 시험을 거친 구강청결제로 안정성과 효능에 대한 오십여 건의 임상연구 결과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또한 이 리스테린 그린티 제품은요, 특별한 네 가지 에센셜 오일 성분으로 조합되어 있는데요. 구강 문제의 근본 원인이 되는 이 플라그를요, 칫솔질이나 치실 대비 다섯 배나 억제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. 또 리스테린은 컬러가 다양하잖아요. 착색 이슈 없고요. 용법과 용량을 잘 지키신다면 물로 헹구지 않아도 된다고 해요. 이건 모르셨죠? 구강관리는 칫솔질만 잘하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칫솔이 안 닿는 부분은 여전히 찌꺼기랑 치석이 쌓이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 치실이랑 구강청결제를 사용하기 시작했는데, 이렇게 칫솔질을 한 후에 치실이나 치간 칫솔로 치아 표면을 깨끗하게 닦아내고요. 이 그린티 제품으로요, 틈새 사이사이에 잇몸 세균을 없애면 완벽합니다. 이 리스테린 그린티 마일드는요, 녹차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부드럽고요. 알코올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입안에 오래 머금고 있어도 자극적이지 않고 산뜻하더라고요. 그리고 보통 양치하고 나서 삼십 분을 기다려서 가글을 해줘야 되거든요. 근데 이 리스테린은요, 성분 특성상 양치하고 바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전 요 점이 너무 편리하게 느껴지더라고요. 자기 전에도 치카하고 이 초록색으로 가글하고 자면요, 아침에 일어나서도 입안이 텁텁하지 않아서 기분 정말 좋고요. 사용할 때마다 입안이 깔끔하고 개운해지니까 매일마다 꾸준하게 하게 되더라고요. 이 그린티 마일드 제품이 부드럽고 괜찮아서 남편한테 권유를 해서 지금은 같이 쓰고 있거든요. 그런데 남편도 아침에 구취가 없어지니까 제가 더 만족스럽더라고요.
이거 사용하고 안 하고가 너무 차이가 나서 안 써보신 분들은 한번 꼭 써보시길 추천드려요. 뭐든지 꾸준히 해야 결과가 있다고 하죠. 이 그린 티 제품을 이십일 일간 쓰면 잇몸 건강 개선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해서 꾸준하게 써봤거든요. 매일마다 꾸준하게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요. 일단은 쓰고 났을 때 산뜻하고 또 개운함이 오래 간다는 그런 장점이 있었고, 가장 중요한 게요, 봤을 때도 잇몸이 반짝거리면서 선홍빛으로 좀 바뀐 거예요. 되게 건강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확실히 피도 덜 나요. 그래서 이거 정말 찐이구나, 효과 진짜 있구나 싶었습니다. 이 리스테린 그린티 마일드와 쿨민트 제품은요, 삼월 십팔일 월요일부터 삼십일일인 일요일까지 코스트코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. 그래서 집에 구강청결제가 다 떨어져 간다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해당 기간 잘 활용해서 알뜰하게 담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브랜드에서 구독자분들 열 분을 추첨해서 리스테린 제품을 선물로 보내주시기로 했어요. 리스테린을 써보고 싶은 이유를 간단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여가 되시고요. 자세한 건 더보기란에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. 치아 건강이 오복 중에 하나라고 하잖아요. 우리 평소에 열심히 구강관리해서 나중에 머리가 새하얀 할머니 할아버지 돼도 치과도 덜 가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자고요. 남은 하루도 반짝이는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. 저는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